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열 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창세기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은 칠 년 대풍년 동안 칠 년 대흉년을 대비하며 양식을 준비했습니다. 대흉년이 왔을 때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야곱이 아들들에게 애굽에 가서 곡식을 사오게 합니다. 우리를 죽게 하는 것은 육적인 양식이 아니라 영혼의 양식인 말씀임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실체는 백 년도 안 돼서 죽게 될 육신이 아니라 육신 안에 존재하는 영혼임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하나님 안에 머물지 않고 육신대로 살자 기근 앞에서 허덕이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을 믿는다며 새벽 예배를 열심히 다니고 십일조며 봉사를 열심히 해도 예수 안에 머물지 않으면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땅에 남겨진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기근으로 멸망당할 이 세상에 양식을 줄 수 있는 존재는 요셉이 상징하는 예수뿐임을 알게 하소서. 칠 년 대풍년 동안 양식을 준비해서 칠 년 대흉년의 때를 준비하는 요셉의 이야기는 인생의 기근과 같은 고난을 준비하기 위해서 말씀의 양식을 비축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진리의 말씀이 충만해지는 칠 년 풍년의 해에 말씀의 양식을 비축해야만 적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등장해서 통치하는 칠 년 흉년의 때를 이길 수 있음을 알리는 이야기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야곱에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물려받은 자녀들이었으나 기근 속에서 양식을 구하지 못한 세상 사람과 마찬가지로 양식을 사러 가야 하는 처지에 놓여집니다. 예수를 상징하는 요셉이 있는 곳에만 양식이 있듯 예수의 영인 성령이 일하는 곳에만 진정한 생명의 양식인 말씀이 넘칠 것임을 알게 하소서. 성령 없이 인간의 힘과 지식과 능력으로 사역하는 곳에는 불순물이 혼합된 썩을 양식을 먹은 양들이 병들어 죽어갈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린 이후로 야곱은 불안에 벌벌 떨며 라헬에게 낳은 아들 베냐민에게 집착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지 못했습니다.
예수처럼 생각하고 말하며 행동하는 것이 바로 예수 안에 거하는 것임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은 인간의 능력으로 도달할 수 없는 곳입니다. 그곳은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에 의지해서 도달할 수 있는 곳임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영접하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